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 지갑은 가볍게, 만족은 꽉 차게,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놀라운 음질과 몰입감을 선사하는 808 사운드 게이밍 이어폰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노이즈 캔슬링 기능으로 더욱 선명한 사운드를 경험하며 게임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32% 할인 혜택을 누려보세요. 4위입니다. 레트로 감성 갓템바바 C타입 유선 이어폰 실버. 시원한 21% 할인으로 더욱 특별해졌어요. 세련된 디자인과 훌륭한 음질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Apple USB-C 커넥터 EarPods MYQY3ZP/A 화이트 이어폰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깔끔한 디자인과 뛰어난 음질을 자랑하는 이어폰을 25% 할인된 가격으로 누릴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주닉스 이어폰 ZNS-B6 블루 색상이 놀라운 할인가로 선명한 음질을 자랑하는 이어폰을 1570원에 만나보세요. 원가 4,900원에서 21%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블랙 C타입 이어폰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뛰어난 음질을 더욱 합리적인 가격에 경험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고 음악 감상의 즐거움을 누려.